음, 거사님,
예.
음, 관계가 오래되지 않은 사람일수록 그 착각은 금방 풀어지는데요.
음. 쉽게 쉽게 이야기하세요. 잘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편하게 말씀하세요.
제가 학교에서 <clears throat> 어떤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좀 불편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에서 이제 어느 날 그 선생님을 보는데 불편하지도 않고 그 선생님에 대한 생각은 올라오지만 아무런 불편함이 없었어요.
음, 음,
그리고 학생들에 대해서도요.
음,
학교에서 만난 사람들은 일 년이 안 됐으니까 이런 착각이 금방 이게 없어지는데요.
음,
제가 한 십 년 가까이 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어떤 면에서는 그 사람의 그 싫은 점이 이 사람과 관계가 없다는 게 이해가 될 때가 있지만 어떤 거는 이 사람과 오랜 관계 속에 이 사람의 독특한 행동이 있었을 때 그 불편함이 올라오는 게 있어요.
음, 음, 예,
예전에 그 어떤 과거라기보다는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너무 오랜 동안 이렇게 반복된 행동, 행동이 오래, 오래되다 보니까 이건 쉽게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음,
제가 그 착각이라는 생각이 안 되고 그 사람의 행동이 나올 때 그게 이 사람한테만 나오는 행동 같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그게 쉽게 그게 뭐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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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이 풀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예, 예. 자, 그러니까 마음이 풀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돼야 풀리는 거죠.
네.
이해가 안 되면은 풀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그게, 그러니까 한 칠 년이나 되면은, 한 일 년 이내면은 뭐, 어, 어, 뭐, 그, 괜찮은데 한 칠 년이나 되면은 이거는 아무리 이 가령 이 생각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어, 그래도 한 칠 년이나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된 어떤 똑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되니까 이거는 사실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그 불편이 없어지지 않는 거죠.
네.
예, 예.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 도대체 보세요. 칠 년간이나 어떤, 어떻게 보면은 어떤, 어, 그 매번 반복되는 어떤 행동이라든가, 뭐 말이라든가, 뭔가 하여튼 그런 거겠죠.
네.
예. 자, 반복되는 건데 그것이 이 가령 뭐, 뭐라고, 뭐라고 그럴까. 이게 에, 어떤 이, 그 과거의 경험으로 어, 인한 그런 해석, 그런 생각일까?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약수님.
예.
예? 그 이거는 가령 어, 뭐 한두 번이야, 한두 번이야.
네.
그래, 그거 뭐 과거의 경험으로 어, 그 해석이 일어난 것을 사실한 착각일 수도 있는데, 예? 뭐 그거는 일 년 이내인 학교의 학생이나 선생님들은 뭐 아직 이 본 적이 얼마 없기 때문에 과거의 경험으로 생각이 일어나서 해석이 일어나서 어떤 그런 착각일 수가 있겠는데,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게 이해는 되는데, 칠 년이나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그 사람에 대해서도 똑같을까?
네.
지금 이런 거죠, 약수님.
그러니까 학교에 있는 문제는 다 풀, 그게 착각이란 게 진짜 정말 되니까 다 편해지거든요.
음, 음,
아, 진짜 제 착각이었구나 해서 편함이 없이 다 해결이 되는데 오랜 관계일수록 그게 그 사람한테만 나타나는 행동 같아서 제 과거, 그 전 과거보다는 이 사람한테서 생기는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고서 결국 이 사람과의 과거 경험 같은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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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약수님.
예.
음, 그 사람의 과거 경험에 아니라 약수님이 지금 한 가지 혼동을 하고 있어요. 뭘 혼동을 하고 있어요? 아, 봐요. 보이는 현상하고
네.
그 현상에 대해서 가령 좋다 싫다 하는 거하고 이걸 같은 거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응? 약수님.
행동이 좋다 싫다요?
그러니까 지금 약수님은 봐요. 행동 자체가, 행동 자체가 지금 이 똑같은 행동이 칠 년이나 계속되니까 이 행동 자체가, 자체가 어떤 이 좋다 안 좋다라는 거예요. 응?
네.
가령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좋다 안 좋다가 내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착각일 수가 있겠는데, 그러나 똑같은 어떤 행동 패턴이 칠 년이나 되는데 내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좋다 싫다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행동에 의해서 좋다 싫다가 결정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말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것도 어, 그러니까 이, 이 사람에 대한 판단이 제가 이 사람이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라 그 전에 제가 어떤 과거의 조건에 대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판단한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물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사람에 대한 판단이 이 사람의 경험과 제 시간이 오랜 동안 생겨서 이 사람과 조건되어, 조건되어진 판단이라는 거죠.
예. 도대체 그 사람과의 조, 그 경험이 뭔데요? 그 사람의 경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결국에는 약수님 생각으로 규정한 경험이죠. 음? 규정하지, 규정함이 없는 경험이 있다라면은, 그러면은 뭐, 뭐, 어, 모르겠지만은, 사실은 뭐 칠 년이든 십 년이든 뭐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아니면 지금 단 한순간이든 가령 칠 년이라 하더라도 제일 처음의 경험도 있고 두 번째 경험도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처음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내 경험으로 어, 어떤 일어난 해석, 해석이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두 번째는 아닐지도 몰라 했지만은 앞에 그런 그 경험, 그 경험에 의해서 두 번째도 또 그렇게 해석이 되고, 세 번째도 그렇게 해석되고, 네 번째도 해석되고, 그러니까 칠 년이나 똑같은 게 계속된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칠 년 아니라 십 년이든 백 년이든 마찬가지예요. 일 년, 일 년 그와 다르지 않아요. 응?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 칠 년이나 똑같이 된다. 그래서 칠 년이나 매 경험마다 약수님 생각으로 어떤 규정, 해석 된 그런 경험이었다는 거예요. 벌써 칠 년간 똑같아라고 하는 것이 거기서 그, 그 증거가 완전히 드러나요. 자, 맨날 이야기하죠. 사실의 경험에는, 사실의 경험은 똑같다는 경험은 없어요. 단, 단 두 번도 있을 수가 없어요. 모든 경험은, 모든 경험은, 사실의 경험은 맨날 새 경험이. 그런데 칠 년이나 똑같이 반복돼요. 이거는 바로 내 생각으로 해석한 상태이기 때문에 반복이다, 똑같은 일이 난다, 이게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칠 년 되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왜 그래요? 그러니까 그 규정한 게 또 이러고 그러니까 똑같네, 똑같네, 변하지를 않아, 똑같네, 이러니까 점점 그, 어, 이, 그 사람에 대한 관념이 더 강화된 거죠.
네,
그러니까, 아, 이게 안 된다라고 하게 되는 거죠.
네.
자, 칠 년 아니라 백 년을 가도 똑같은 거예요. 일 년 첫 번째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단 한 번이라도 바로 사실의 경험, 생각으로 규정함이 없는 그런 경험이 있다면은 아, 뭔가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될 수, 그런 어떤 자각이 일어날 수가 있을 텐데, 결국에는 어떤 그런 행동이나 무엇에 대해서 어떤 그런 어떤 일어난 생각으로 규정한 상태의 경험이기 때문에 맨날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 과거의 경험은 달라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패턴 똑같은 게 반복된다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생각으로 규정함이 없으면요, 반복 이런 것은 없어요. 매번 새로움이, 매번 새로움이기 때문에 뭐 반복된다, 똑같다, 뭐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그것 또한 역시 결국에는 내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조건화된 지금 이 순간의 생각으로 규정한, 규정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일어나는데 과거의 경험이 달라지지 않죠.
네.
과거의 경험이 똑같죠. 그러니까 패턴이 반복되는 것 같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대한 생각은 일정한 패턴처럼 똑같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칠 년간 계속 변함이 없이, 상대방 변함이 없이 계속되는 것 같은데 상대방이 변함이 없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생각이 변함이 없는 거예요. 물론 상대방도 이치를 모르니까 상대방의 생각은 변함이 없을지 몰라, 모르지만은 똑같은 생각이 작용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실제 작용되는 사실은 단 한순간도 똑같을 때가 없어요. 당연히 약수님도 그러해요. 단지 생각만이 똑같은 것 같아요. 왜? 과거의 경험에서 조건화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으로 어, 그 생각대로 어, 경험되고 있다는 착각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그와 같게 되는 거예요. 칠 년간이나 경험했는데, 음? 그러니까 이거는 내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가 아니라 저 사람의 그것에 의해서 일어난 어떤 그런 어떤 평가 판단이다 라고 <laughs> 이런 이 착각이 일어나는데 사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약수님. 백 년을 살아도 그래요. 그 이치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 이치는 똑같아요.
약수님,
네.
뭐 불만이 있으신 것 같은데, 우보거사 말에.
아니, 아, 아니, 아니, 들으면서 이해는 갔습니다. 이해는 갔는데 확인하지가 않아서 <laughs> 이해는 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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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아, 봐요. 약수님.
네.
그, 이, 그, 코미, 코미디 프로그램 같은 거, 뭐, 뭐, 그, 그, 이, 요즘 텔레비전이 없어서 그런데, 옛날 텔레비전 보면은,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이, 뭡니까? 이 여러 부부들이 있는데, 이, 이 남편들이 눈을 감겨 놓고는, 그, 여기 나오는 다른, 다른, 여러, 여러 여자들을, 여러 부인들을 쭉 세워놓고 손을 만져서 자기 이 부인을 이 찾아내는 거예요. 응?
네.
자, 아, 그런 걸 보면 사람들이 재밌다고 그렇게 으쓱하는데, 맞춘 사람도 있고, 물론 못 맞춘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다 맞추긴 하는데, 응? 에, 그 뭐, 어, 뭐, 뭐라고 그럴까. 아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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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무슨, 무슨, 뭐, 뭐, 뭐 때문에 이런 말이 <laughs> 나왔지? <laughs> 그, 이, 왜 그런 것을 알고 그런 거 하는 건가? 사실은 전부 생각에 빠져서 그런데, 봐요. 좋고 싫음. 좋고 싫음은, 좋고 싫음에 대해서는, 이, 뭐라고, 뭐라고 그럴까? 이, 제일 처음, 다른, 다른 부인들의 손은 처음 경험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 경험인데, 그러니까 내 부인인지 남의 부인인지 모르는 그 손일 때, 그 손일 때, 그러니까 눈을 감고 만지는데 생각에, 생각에 빠지지 않고 그냥 단지 느낌일 때는, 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자, 거기에 가령 내 부인이다라는 그런 것이 없으면은, 그런 것이 없으면은, 뭐라고 그럴까? 다, 다 만지면은, 다 만지면 다 새로운 경험 아니겠어요? 응?
네. 네.
그러니까 내 부인이다라고 하는 그것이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규정할 수가 없겠지요. 단지 내 경험으로서, 아, 이 사람은 부드럽고, 이 사람은 거칠고, 뭐 이 사람은 손이 크고, 이 사람은 작고, 이런 것이란데, 이런 것은 전부 다 뭐, 뭐, 뭐에 결정돼요?
사실은 이쪽 지금 이 손을 잡는 사람 쪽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네.
만약에 잡는 사람 쪽에 손이 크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다들 손이 적어 보이겠죠?
네.
어? 적게 느껴지겠죠? 그런데 잡는 사람의 손이 적으면은 다들 크게 느껴지겠죠?
네.
자, 근데 보세요. 결국에는 자기 부인에 대한 손 잡는 경험도 처음에 결국에는 내 손에 따라서 내 부인의 손이 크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요.
네.
또 내 경험에 따라서 부드럽다 안 부드럽다 이렇게 되겠지요. 도대체 부드럽다 안 부드럽다 기준이 어디 있겠어요? 내 과거의 경험이죠.
네.
어? 결국에는 뭐 텔레비전에서 뭐 그 저기 다른 뭐 어 이쁜 뭐 그 뭐 수백만 원 주고 가지고 맨날 뭐 그런 그런 뭐 우유에다 목욕하고 뭐 어 뭐 비싼 화장품 바르고 그런 거 보니까 와 부드러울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보인 경험 때문에 내 마누라 손은 거칠고 뭐 이렇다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실제로 도대체 내 마누라 손이 이? 거친지 부드러운지 도대체 판단 기준이 없는 거잖아요. 사실 자기 과거 경험이 아니면은.
네.
응? 그러니까 봐요. 제일 처음에 손을 만졌는데 영 느낌이 좋지 않아. 하, 제일 처음에 만났는데 영 느낌이 좋지 않아. 아, 손을 만졌는데 영 느낌이 안 좋지 않아. 아, 도대체 느낌이 좋고 안 좋고가 어디서 결정돼요, 약수님?
전 제 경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결국 손 잡는 사람, 결국에 아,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에, 가령 선을 보고 아니면 또는 뭐 미팅을 하거나 어떻게든 서로 사귀다가 처음으로 손을 잡았을 때 느낌이 좋고 안 좋고 하는 결정되는 것은 상대방 손에 의해서 결정될까요? 아니면 그 이 잡는 사람의 어떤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결정될까요?
제가 요새 경험해 보니까 제 과거 경험에 많이 의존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가 아니라, 많이가 아니라 도대체 판단 기준이 어디서 나오겠어요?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결국 어디서 보인 경험 또는 만져본 경험, 이런 경험에 의해서 결국 손이 크다 작다, 뭐 부드럽다, 뭐 거칠다, 이런 것은 모든 것은 잡는 사람 쪽에서 그런 것이 결정되는 거죠.
네.
안 그래요?
맞아요.
그거는 어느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그래요. 왜냐하면은 과거의 경험이 없다면 도대체 이것을 갖다가 이러니 저러니 좋으니 싫으니 뭐 거치니 부드럽니 라고 이런 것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항상 그런 것을 비교는 과거의 자기 자신의 경험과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일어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과거의 경험이 전혀 없어. 여자 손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 만, 아, 여자, 여자인데 제가 여자 경험을 이야기하면 그러네. 약손이 남자 손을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으면은, 응?
그러면 도대체 이 남자 손이 뭐 좋은지 안 좋은지 느낌이 어떤지 저떤지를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죠. 최소한 물론 좀 촉촉하다 뭐 이런 것은 있을지 몰라도 좋다 싫다는 없죠.
네.
평가는 없죠.
네.
안 그래요, 약수님?
네, 맞습니다.
자, 그러니 봐요. 바로 처음, 처음도 그랬는데 칠 년간이나 변하지 않아. 이게 결국에는 자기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어떤, 음, 그 어떤 평가가 일어난 그것을 갖다가 결국에는 자기 생각으로 계속해서 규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밖에 안 되잖아요. 칠 년간이나 변하지 않고 똑같아, 이 말은. 그렇지 않아요?
조금씩 변화는 있었는데요.
음.
<laughs> 예, 맞습니다. 제 기종이지요.
예, 예. 그렇죠. 결국에는 또 그 경험을 가지고 또 어떤 새로운 경험에 가령 또 이제 그동안에 텔레비전에서 본 경험, 어디서 책에서 본 경험, 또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은 경험, 이 경험에 의해서 자기 생각이 더 늘었죠.
네.
생각의 경험이 더 늘었죠.
네.
그러니까 가령 달라진다 하더라도 역시 내 생각으로의 규정이죠. 내 생각이 조금 달라지기는 해도 역시 내 생각으로의 규정이죠.
예.
그러니까 크게 변한 것 같지는 않죠. 왜냐하면은 뭐 칠 년 동안에 그 어떤 경험하고 그 이전에 경험하고 어느 경험이 더 많아요? 그 이전 경험이 훨씬 많죠?
네.
자, 그러니 그 이전 경험에 의해서 칠 년간의 경험 때문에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약간은 달라지더라도. 그러더라도 그것은 결국에는 내 생각으로의 규정이지 상대방 그 자체의 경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약수님.
예, 그럼, 예, 이해가 됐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예. 자, 그래서 그렇다라고 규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칠 년 아니라 십 년, 백 년이어도 상대방이 그래서 내가 불편해, 그래서 느낌이 안 좋아 라고 그렇게 규정할 수 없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역시 가령 스스로의 경험 상태, 생각으로 규정하는 상태냐, 아니면 무주상이라고 하는 도라 이름하는 그런 경험 상태냐, 약수님의 어떤 불편은 거기에 달려 있어요. 상대방에 달려 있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약수님. 음.
네, 감사합니다.
예.